구독, 좋아요, 알람설정, 컴배는 팬티.
1인칭 첫판.
아니, 요즘 LA 1인칭을 잘해가지고.
날파리 부회장 캐리 해준대서 따라옴.
어, 재훈아 할 거면 디코 들어와 있어도 된다.
근데 무지성 북캠이게 맞나?
재원아, 들어와라.
근데 이 판 끝나고 들어오는 게 좋을 듯. 사플 해야 돼가지고.
원숭이.
아, 1인칭. 파밍도 극혐일 것 같은데? 저 옥상 뭐냐 저거?
아, 오, 나이스.
이렇게 안 맞아 이거.
나는 잘해.
아, 들어와서 마이크 끄고 있다고? 그러든지. 근데 1인칭 하니까 뭔가 좀 다른 게임 같기도 하고.
어, 이건 그냥 다른 게임.
아, 근데 슈퍼피플 하고 싶다. 그거 언제 나오냐?
알파벳 한지가 없습니다.
그러니까.
네.
근데 FPP 사람이 있긴 해?
아, 이거 형인가? 어, 그러면 안 돼, 준호야. 그러면 안 돼. 형아, 나중에 내가 난
누구인가? 누구인가? 누가 총소리를 내었어. 와, 에임 극혐이었다.
그럴 수 있.
아, 근데 첫 판이니까 이럴 수 있어. 그리고 나 1인칭 첫 판이니까 그래, 그럴 수 있어. 하지만 에임 극혐이었어.
그 저격은 불법이지.
내 쪽에 두 명 있거든? 와줄래?
아, 오케이. 기다, 기다, 기다. 너 뭐야? 어떻게 잡았는데? 두 명이라고?
얘네 보시고 얘 말고 사람이 있었거든?
아니, 못 들어. 발소리. 보면 안 돼.
상가방 먹을래?
어, 오케이.
끝나면 얘기해달라고? 그래?
이거 맞아?
보신 것 같은데?
어, 깜짝이야. 걔네
A few moments later.
발소리 앞에. 너 차 쏠까? 아, 30발이라. 아, 저게 안 터져? 삼조끼 나이스.
아니어서 다 너무 많이 이것도 봇 아니야?
보신 것 같은데? 대탄 먹었다. 초보 누가 죽였는데. 와, 에임. 어, 뒤질 뻔했는데? 왜 이렇게 에임이 안 잡히냐? 어서오세요.
그럴 수도 있어.
앞에 사람 있다.
제 벡터가 잘하네. 아까부터 계속 킬로그 올리던데.
어. 여기 왼쪽 내 핑 찍은 데 사람 있어.
제 벡터.
내려온다. 내려온다. 내려온다.
아, 이거 2층 올라가.
컷.
어, 뭐야. 어, 제가 맞나? 저 닉네임은? 어디 컷이야? 여기 컷이야?
기절컷, 기절컷. 아까 나무. 2층에도 사람 있어? 아이고.
저 진짜 잘한다, 진짜. 왜 이렇게 잘해, 왜 이렇게 잘해.
나 연막이 없는데. 살릴 수 있나?
뭐, 파이널에 있어, 파이널. 빨리 그냥 담장 뒤로 빼면 되겠어. 온다.
온다.
벡터야, 저거. 아유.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아, 나 죽었다. 아이고. 뭐야.
아이고.
어떻게 잡았노?
죽어버렸네. 누가 나 쏘는데.
나 손, <clears throat>
아니, 캐리해 준 다음에,
응. 어, 어, 응.
캐리해 준다는 사람 어디 갔어?
어. 파라핀 쪽.
봤어. 살짝 양각 같기도 한데. 캐리해 준 다음에,
야,
캐리해 준다는 사람 어디 갔냐고.
역시 전 1인칭보다 3인칭이 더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.
한 달 동안 컴백만 했다며.
한 달 동안 롤밖에 안 한 나보다 못하면 어떡해.
아니야, 잘해. 맞지 않. 나 2대2 해보고 싶은데.
아프다.
미장이 너무 쓰레기로 잡혀.
진짜.
여기도 이제 보또 섞여 있을 것 같은 느낌.
그렇게 4등으로 마무리한다.